X와 sin 케이엑스의 교점의 개수를 fx, 에프케이, 그리고 sin x와 코사인 케이엑스의 교점의 개수를 지케이. 자, 그러면 교점의 개수? 교점의 개수가 어떻게 되지? 라고 얘기하면 범위가 이제 영부터 이파이까지니까 먼저 내가 sin x를 그린다고 한번 해볼까? sin x를 그리면 일단은 여기서는 한 주기가 그려지지? 한 주기가 그려져. 한 주기 그려볼까? 여기가 최대값, 여기가 최소값이라 하고 이분의 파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여기가 이 파이. sin x를 그리면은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자, sin x하고 일단은 sin 케이엑스. 자, 얘는 주기가 어떻게 되지? 케이분의 이파이지? 그러니까 구간 영부터 이파이까지 해서 케이개의 주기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케이개의 주기가 반복되고 있는 거야. 근데 일단은 한 주기가 이렇게 된다고 한번 해볼까? 한 주기가. 그래서 여기서 한 주기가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면 한 주기에서 교점이 몇 개가 생겨? 두 개가 생기지. 한 점에서 교점이 두 개가 생겨. 그런데 특정한 경우는, 특정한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만약에 한 주기가 된다면 그럴 때는 교점이 딱 이렇게, 그러니까 극점에서, 그러니까 이 꼭대기에서 접하면 교점이 한 개지. 그러니까 한 주기에서 일반적인 케이스는 두 개의 교점이 생기고 특정한 경우에는 한 주기에서 음, 그러니까 두 개, 한 개의 교점인데 얘는 접점이 생기지, 접점. 근데 sin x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일단 이 접점은 생겨봐야 한 개 또는, 그러니까 여기서 접점이 생기거나 아니면 여기서 접점이 생기거나 한 개 또는 많아야 두 개 생길 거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에프케이 플러스 지케이가 삼십오래. 그럼 만약에 접점이 안 생겼다 그러면, 접점이 안 생겼다 그러면 얘도 케이개의 주기니까 이 케이개의 교점이 생길 거고 얘도 이 케이개의 교점이 생길 수 있겠지. 그러면은 사 케이가 삼십오라고 하면 모순이지, 모순. 왜? 여기는 홀수니까. 그러니까 어딘가 하나에는 접점이 생겨서 이렇게 해서 이게 삼십오라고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K는 얼마야? 일단 이렇게 생각하면 아홉 개가 되겠지, 아홉 개. 물론 이게 일이 아니고 삼이 될 수도 있어요. 사인에서 두 개가 생기고 코사인에서 한 개가 생겨서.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도 있지만은 하나 더 생각, 생각하면 이 케이 플러스 이 케이에서 삼을 빼서 삼십오. 그러면 넘어가면 사 케이가 얼마지? 삼십팔? K는 이분의 십구. 아, 이것도 모순이네. 두 개가 생길 수도 없고, 그럼 딱 한 개 생기는 이 경우밖에 없네. 그럼 일단 이 경우는 K, K가 구니까 뭐 객관식이니까 케이 구 이렇게 찍고 넘어가도 되는데 어떻게 되는가 한번 봐볼까? K가 구야. 그러면은 먼저 sin x를 한번 그려보자. 아까보다 딱 한 칸 부족하게 그리네. 한 칸 이렇게 그려지는데 sin x가 이렇게 그려지면 sin 케이엑스는 y는 sin 케이엑스를 그리는데 여기가 이분의 파이잖아. 아, sin 케이엑스 이분의 파이잖아. 그럼 이분의 파이 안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해서 얘가 주기가 케이분의 이 파이였으니까 이분의 파이까지 몇 주기가 생겨? 약분하면 이 케이가 구였지. 사분의 구. 두 주기 하고 나서 사분의 일 주기. 그러니까 두 주기가 되고 사분의 일 주기, 한 요 정도가 두 주기라 해서 그린다고 한번 봐보자. 이렇게. 그러고 나서 이게 사분의 일 주기. 만약에 그리면 여기서 한 주기가 이렇게 그려진다고, 또 한 주기가 이렇게 그려진다고. 사분의 일 주기면 딱 여기서 이렇게 딱 접점 이렇게 생기지 않니? 이렇게 여기서 접하지 않니? 어, 그러니까 특별한 케이스가 여기 생기지 않았다. 그치? 그러니까 주기당 여기서 sin 케이엑스하고 교점이 어떻게 돼? 그러니까 에프케이가 여덟 주기는 어떻게? 두 개씩 생기고 나머지 하나가 생겨서 열일곱 개가 생기고, 코사인 x랑 생기는 지케이는 그냥 아홉 개가 두 개가 생겨서 열여덟 개가 생긴다는 얘기 아니겠어? 그래서 서른다섯 개가 되겠지? 답은 그래서 뭐라고 얘기할 수 있다? 케이는 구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지?